한수에 강한 이유가 다 있네.
그냥 혼자 계셔서 이렇게 동떨어져 계세요.
왕따잖아요.
뭘 왕따예요. 친구 제일 많으시잖아요.
그거 많은 척이에요. 팀 동료일 뿐이에요. 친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진짜 서운해하겠다.
왜 서운해요 이게?
그냥 서운한데요.
맞는 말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인생은 혼자예요.
그 손가락에 끼는 엄지 있잖아요. 그걸 약간 끼고 안 끼고의 차이가 큰지가 궁금해요.
아, 네. 저는 커요. 왜냐면 이게 맥혔을 때 여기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여기가 막 붓고 멍들거든요.
네. 이렇게요. 아.
그러면은 방망이 잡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 신경 쓰잖아요.
안 끼시는 분들은
강한 남자들. 저는 통증에 약한 남자.
역시 에겐남 같.
그러니까 위즈TV 싸움 잘해요?
아니요.
처음보다 훨씬. 그럼 이제 그게 더 때리고 싶으면 이 투수망을 더 보는 거지.
네.
점점 피처 라이너를 보는 거야. 이제 힘이 없는
딱 레프트 앞에 앉아 이 정도.
그치. 프로는 이제 수비 다 하고 빠른 사람 있으니까 니거 다 잡지 그냥.
아, 배트가 지금 너무 뒤에서 나온다고 이렇게 좀 바로 나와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걸 이제 인위적으로 만들지 말고 이제 타구 방향 설정으로 그렇게 나오게끔, 네, 그렇게 하라고.
음.
드디어
무슨 얘기 하셨는데?
끝났어요.
다 들었어요.
삼소랑 이제
여기 인간 2명하고 여기 소1, 소2, 저기 소3
인간 둘과 삼소, 소쓰리, 삼소.
합쳐서 300kg.
오.
아, 애들이 힘이 너무 좋아요.
음.
다 멀리 치는데 우리 멀리 못 치니까 나랑 정대는 비교돼.
또 안산 만끝.
좋았어.
맞을 때만 맞을 때만. 이거 벨트 좀 잘하고
벨트는 누구래도 최신식이네.
추원 스타일 아닌데 추원 약간 그
이게 좀 가속 구간과 컨택 구간에서 집중을 해줘야 되잖아. 스피드. 그런 느낌을 좀 찾아보라 또. 정확하게 이해했어?
이해한 것 같아요.
이해한 것 같아? 이해 못한 것 같은데 느낌이 얼굴이? <laughs> 표정이 얼굴이 이해 못한 것 같아. 한번 해보고 또 피드백을 코치한테 또 주더라고. 오케이?
네.
색깔이 빨갛게 된 거잖아요. 그거 어디서 묻어나온 거예요?
저 열심히 해서 손에서 피난 거.
와.
지금 다 터져가지고 지금.
아, 진짜요? 한번 손 확대해서 찍어볼게요. 와, 진짜 피범벅이다.
죄송합니다.
아,
아, 자. 네, 오케이. 아, 자, 정대, good shot.
지금 민혁이 하루 찍어주세요. 요즘 새벽부터 이제 운동하고 있거든요.
아, 맞다. 아까 민혁 선수 진짜요?
네, 같이 이제 분홍 소세지랑 분홍 소세지 오늘 처음 하러 나갔다가 런닝머신 7분 타고 부상 이슈로 들어갔어요.
네. 응. 맞아요. 아까 민혁 선수한테 들은 얘기가 있는데
네. 아, 근데 민혁이는 이제 그러니까 사람을 친구로 생각 안 하고 자기 약간 아래 것으로 생각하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라고 했거든요.
민혁이 진정한 친구는 제가 봤을 때 한 60살쯤 나올 것 같아요. 아래 것 아니면은 자기 이제 감정 쓰레기통, 심심풀이 땅콩 약간 이런 거. 자기 심심할 때.
준호 선수는 뭐예요?
네? 민혁이 기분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어제 자기 심심하다고 자야 되는데 방으로 부르더라고. 안 가니까. 진짜 서운하다 너무. 친구한테. 그럴 땐 또 친구.
그렇게 생겼어요.
진짜 진짜 귀엽더라고요.
뭐 사줬어요? 삼촌으로서?
에?
뭐 사줬어요? 삼촌으로서?
아직 본 적이 없고 이제 곧 이제 한번 고민해볼게요. 삼촌으로서 한번 찾아볼게요.
고민해본대요. 준규 선수 선물 고민해본대요.
이게 받은 만큼 다 드려야 돼서 준원 형에게 남지 다 드려야죠.
미리 많이 줘야겠다. 투자 개념으로.
야, 운동 시간에 누가 잠깐만.
맞죠? 바로 얘기했죠. 지금은 심심풀이 땅콩인 거예요.
아, 지금 심심해
땅콩 새끼가.
아, 마셔, 마셔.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거기까지. 나이스. 아, 강민이. 야, 강민아.
감사합니다.
이거 딱 먹어.
집중력이 아주 좋아. 너무 몰입. 좋아. 계속 몰입할 수 있도록!
알겠습니다.
오케이. 수고, 수고, 수고.
여기서 거기 안에 뭐 들어있어?
슬라임. 약간 이온 음료 같은 거.
이건 근데 색깔이 되게 콜라랑 커피같이 생겼는데.
포도 맛인 거.
포도맛?
김 빠진 콜라 맛 같기도 하고. 뭔 맛인지 모르겠네.
어, 갔어.
오, yes. 오, yes. Wow.
혹시 약간 이런 느낌은 어때 지금?
여기 폭이 짧으니까 손으로 밀고 나가는 거야. 스트라이크 폭이 좀 더 랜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네.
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해서.
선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이런 훈련할 때 트는 노래는 누가 트는 거예요?
예. 이거 코치님 픽. 그냥 신나는 노래, 막 힙합 노래 이런 거 틀 것 같은데. 예. 신나야 되니까. 이제 안 틀죠. 쳐져요.
왜 누가 백문백답하래?
네?
왜 자꾸 이렇게 그런 질문들을 친구들이랑 친해졌나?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기획 기도를 딱 아시네요.
어? 모를 수가 없지 않나?
역시.
기획이 그런 기획 같았었던 것 같아.
맞아요.
막 맞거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았을 때 그 느낌을 잘 느껴야 돼. 지금은 스윙은 나쁘지 않으니까 자꾸 요걸 신경 쓰려고 하지 말고 느낌을 네가 자꾸 중심에 맞는 느낌을 느끼려고 하지. 뭘 자꾸 찍어.
어떤 얘기 좀 해주셨는지, 어떤 얘기 해주셨는지 저희한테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어? 별 얘기 아니야.
알려주세요.
궁금하면 500원.
제가 <laughs>
<laughs> 그 겨울에 같이 연습하는 데가 같아가지고 진영이가 같이 한 적은 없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느낌을 아니까 뭔가 안 됐을 때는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중심에 맞는 거니까 그래서 배운 대로 구만 해라.
음,
코칭 계시니까 코칭이 다 해주시.
역시 멋있으십니다.
아, 예?
네, 멋있으십니다.
아, 오래 해서 그래, 야구 오래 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적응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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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적응했어 이제.
좋은데? 플랜? 마지막.
Hello, everybody. Hi, everyone. My name is Sam Hilliard. I'm new to the KT this year. I'm from Texas, United States, and I'm very excited to be a part of this team and go to Korea for the first time. My first impression is they seem like a great group of guys. They're very talented baseball players. They play with a lot of passion. It's a lot of fun. Everyone's having fun and is relaxed. I feel very comfortable. The coaches and teammates are making me feel comfortable and welcome. So I'm glad to be here. One or two? Yeah. JD. JD's cool. He seems very interested in American baseball and American culture, and we talk a lot. Other than that, it's hard for me to remember the <laughs> names, but I'm learning.
몸은 잘 만들고 왔는지.
My off-season training went very well. I feel like I formed a very strong foundation. I feel healthy, strong, well-rested, and very eager to start playing. I always love this time of year to get.
네, 허경민 선수랑 좀 대화를 나누시던데 불펜한테 얘기 안 해주면 화낸다? 약간 이런 식의 대화를.
Yeah, so in the United States, especially in the big leagues in the MLB, depending on the team, but every team I've ever been on, when you hit a home run, you're expected to point at the bullpen pitchers on your team, as if to say, I got you guys, like, we got your back, you got our back. And you're just acknowledging them because they do a lot of work and they don't get a lot of the praise. Also, they get mad at you if you don't do it. <laughs>
좀 아는 선수가 있다면 어떤 선수?
Jake Cave. Yeah, I reached out to him when I knew that KT had interest in signing me, and I said, what's your advice? Do you recommend that I do this? Because for someone from America, it's very big decision. You know, you move across to the other side of the world, and he just told me, you're gonna love it. That's a great place to play. The fans are amazing. The environment of the game is very, very exciting, and they're gonna treat you really well, and you're gonna play every day. And that was all I needed to hear. I trust him. We're good buddies, so he was a big part of the decision-making process for me.
Yeah, what's your strength?
My strengths, I would say, are my power at the plate, my ability to run, and my defense. I'm very excited to be here. Thank you for welcoming me, making me feel welcome. I hope to be a major part of this team, helping it get back to where we belong in the playoffs and on top. So looking forward to playing in front of all you this year, and I'm looking forward to the energy that you will bring every day. So thank you.
진짜 마지막으로 아는 한국어.
배운 한국어 있으면 그거 한마디 하고.
참아, 참아.
<laughs> 여기.
Yeah, it means relax, relax.
예, relax.
Yeah. You hit and you go, 참아, 참아.
예. 타격할 때. Good touch.
You did.
예, 제가
My translator, Alex.
아, 이제 인사보다 참아 참아를 먼저 알려주는
Yeah. First word.
예, 첫 번째였습니다.
Yeah.
네.
잘 부탁드립니다.
현수야, 하나씩만 하자, 하나씩.
네. 오, one 큐.
찬스에 강한 이유가 다 있네.
와, 나도 질 수 없다. 오늘 롱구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지금.
와우.
와, 나도 질 수 없다.
Come on, 달빛 중요한. 아, 나이스.
오늘 롱구 알백이요.
이어가자, 이어가자.
사면 타석이야 지금.
왜? 뭐 하는데? 아, 뭐 하는데? 아이씨. 역시, 역시. 뭐 하는데?
센스쟁이.
원하싸, 원하싸, 충분하다 이거. 아웃. 자, 벽에. 에이. 형 앞에 잘 끌어줬지? 됐습니다, 여기요.
됐습니다.